안녕하세요, 선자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 읍내꽃집 속파기 화분에 식재되어 있던 챌린저 스토리 철화가 화분이 좁아져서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. 그래서 이 화분을 또 그냥 비워둘 수는 없어서 요 꽃담분에 심겨져 있는 핑크루비 요거를 옮겨주려고 합니다. 그러면 또 요 꽃담분이 비어있게 되잖아요. 여기다가는 집이 없어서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었던 레드빌라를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. 요렇게 요렇게 이사를 가는 거죠. 자, 먼저 그러면 핑크루비 털어보도록 할게요. 이 집도 잘 어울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요 집에서 오래 살았거든요. 한 번씩 또 이렇게 이사도 시켜주면 기분 전환도 되니까. 자, 요거는 다 따로 몸입니다. 왔다. 뿌리가 요 핑크루비는 원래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나눔을 한 두 포트 정도 했어요. 이게 풀분에 심어가지고 주변에 나눔을 하고 요것만 남겨둔 거랍니다. 이게 여섯 개? <laughs> 얼굴 여섯 개. 그리고 레드빌라. 요거는 제가 흙갈이만 해가지고 여기다 앉혀놨는데 어, 실뿌리는 좀 낫네요. 아, 요 흙 그대로 써도 돼요. 요거 제가 사박토에다가 꽂아놓은 거거든요. 자, 일단, 일단 깔망, 플라스틱 깔망 하나 깔아주고 요 위에다가 방충망 깔망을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려놓고 배수층, 분갈이 할 때 나왔던 마감토들 모아놓은 거 이걸로 이렇게 배수층 깔아줄게요. 그리고 요거, 요거 흙도 털어볼까? 아, 요것도 사박토. 깔망은 아주 그냥 이렇게 큰 걸 깔아놓고 여기다가는 요거 미끄럼 방지 시트 깔아놓고 배수층 살짝 물구멍만 막을 정도로 이 정도로 깔아주겠습니다. 좀 더 깔아줄까요? 짠. 자, 어요요. 자, 이 정도 깔아놓고 이제 요것들 조금만 하엽이 하나 그새 생겼네요. 여기 너무 큰가?
아니야. 나는 너가 더 사이즈를 키워줄 거라고 믿어. 응, 됐어. 그리고 요 핑크루비는 조금 뿌리를 정리를 하고, 아, 벌써 엄청 덥네요. 아직 오월도 안 됐는데 어우, 지금 너무 더워요. 베란다 안의 온도가 아까 봤을 때 이십팔 도였거든요. 아, 지금 한 삼십 도 될 것 같아. 숨이 턱턱 막혀요. 자, 이 정도 해주고 이제 분갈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읍내분, 꽃담분 올려놓고요. 흙을 먼저 가득 채워줄게요. 그리고 먼저 요 레드빌라 이렇게 심어놓고 흙을 살짝만 요 테두리 쪽 흙만 정리를 좀 해주고 마감토 소림마사 올려줍니다. 얘는 지금 목대가 거의 없잖아요. 지주대를 꽂아가지고 고정을 좀 시켜줄게요. 자, 마감토를 꼼꼼히 올려주고요. 자, 빨리 커라. 레드빌라 이름표 앞에 꽂아놓고요. 지주대는 좀 조그만한 지주대가 없네. 조그만한 지주대가 이렇게 많은데, 아, 나무 지주대, 대나무 지주대 꽂아주겠습니다. 음, 두 개만 꽂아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만 더 꽂아주겠습니다. 짱짱합니다. 아, 에어브로우로 좀 털어줄게요. 손으로만 털면 잘 안 털어지더라고요.
자, 이렇게 레드빌라 분갈이 했고요. 다음은 핑크루비, 아까 얼굴 여섯 개 나왔죠? 이름표 큰 얼굴부터 꽂아주겠습니다. 목대를 살짝 드러내가지고 심어볼까요? 한 일 센티미터 정도? 목대를 드러내는 것도 어울려요. 이 화분에는. 아이, 또 비껴. 예쁘죠? 저는 벌써 예쁩니다. 음, 잘 어울린다. 아니다. 너는 앞으로 오고. 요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오, 예뻐. 얼굴을 요 바깥으로, 바깥쪽으로 돌려주고. 자, 조그만한 스푼. 흙을 좀 정리를 해주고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, 예쁘다. 이제 마감토 올려줍니다. 아, 이 화분이 뭘 심어도 예쁜 것 같아요. 정말 어떤 애를 앉혀줘도 찰떡같이 소화해주는 화분입니다. 어우, 머리에서 땀이 나는 것 같아요. 너무 더운데? 이쁘다.
오! 자, 얼굴 털어주고요. 너무 분갈이 영상이 빨리 끝났어. 어떡하지? <laughs> 평소에는 너무 길어가지고 막 다 잘라내는데 오늘은 너무 영상이 짧다. 어, 장갑 벗으니까 너무 시원해. 방금 분갈이했던 핑크 루비와 레드빌라입니다. 여기는 다 꽃담분만 모여있는 곳인데 요 핑크 루비도 앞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같이 올려보았습니다. 아직 레드빌라에게는 요 화분도 조금 큰 것 같아요. 요 옆에 있는 조그만한 자구가 무럭무럭 성장해주면 요 화분도 꽉 채워가지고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핑크 루비 지금도 너무 예쁘지만 여기서 조금 더 풍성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얼굴이 분지 좀 해주었으면 좋겠는데 분지를 할 기미는 안 보이네요. <laughs> 핑크루비 색감 너무 예쁘죠? 아, 너무 잘 어울린다. 화분이랑도. 레드빌라도 음, 뭐 그럭저럭 제 눈에는 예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핑크루비, 레드빌라 두 개 분갈이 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